여기 부끄러운 과거의 삶을 잊고 모범 시민의 삶을 꿈꾸는 전직 조폭이 있습니다.
Das ist ein bisschen Farbe auf der Haut.
그가 취직한 곳은 다름 아닌 대형마트. 날마다 온몸에 그려진 문신을 가리고 일터로 향합니다. 그의 이름은 크리스티앙. 마트 매니저는 크리스티앙을 음료 진열대 담당 브루노에게 소개해주는데
Da ist die Getränke. Da die Süßware. Als erstes machst du Getränke. Meld dich bei Bruno.
Bruno, der Neue.
Braucht keine Hilfe.
일꾼이 필요 없다며 쌀쌀맞게 구는 브루노.
Ja, komm her.
그러다가도 신입을 유심히 살펴보는데
Rein.
그리곤 바로 합격. 브루노에게서 약간의 츤데레 냄새가 납니다.
Red's nicht viel, was?
그렇게 합격해버린 크리스티앙은 상사 브루노와 함께 휴식 시간을 가지는데 별로 말이 많지 않은 전직 조폭 크리스티앙.
Gegen Bruno.
처음에는 벙어리인 줄 알았습니다. 묵묵하게 일을 하던 어느 날 옆 칸에서 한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오고
Guck mal, hier ist doch noch ein Ringemix.
크리스티앙은 매력적인 목소리의 주인공을 물끄러미 바라봅니다. 그리곤 짝사랑이 시작되죠. 짝녀에게서 시선을 떼지 못하고 칸막이 사이로 열심히 쳐다보는 금사빠 크리스티앙. 결국 그 모습을 상사 브루노에게 들키고 말죠.
Bei der Arbeit, was?
마트가 문을 닫고 야간 작업을 시작하는 크리스티앙과 브루노. 브루노가 심부름 하나를 시키는데
Hol mal den Hubi.
펠릿잭을 처음 만져본 크리스티앙은 가지고 오는 데만 개고생을 하게 됩니다.
Raus auf den Gang. Klaus holt ihn mit der Ameise.
그리고 통로에 놓여있던 지게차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지게차를 한번 만져보던 크리스티앙은 결국 혼쭐이 나고 말죠.
Was war denn das, wenn's fertig ist? Meine Ameise ist tabu für dich, Neuer. Fahr die mal ran. Rumdrehen.
그렇게 허당의 끝판왕을 보여주면서 간신히 야간 작업을 마치는 크리스티앙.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되고 일터로 향합니다.
Mir was weggenommen hat. Egal, sieht sonst so nackig aus. Mir ein Aufsteller zum Aufräumen hat.
대형 마트에는 물건을 쉽게 올리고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동 지게차가 있는데
Du, wir stapeln gerade am Tag. Mir leid, Wolfgang. Aber der von Waschmittel steht an der Lade.
차가 몇 대 안 되기 때문에 매일같이 지게차 쟁탈전이 벌어지곤 했습니다.
Wovon war Staplerkonflikte.
그날 오후 심부름을 하던 크리스티앙은 지게차를 몰고 들어오는 그녀를 발견합니다. 지게차에 관심이 있는 건지 아니면 저번에 봤던 옆칸 그녀에게 관심이 있는 건지 유심히 쳐다보는 크리스티앙.
Nicht im Weg stehen, Frischling.
지게차에서 머리끈을 발견하는데, 그리고 그날 밤 들려오는 희소식.
Was mit dir?
브루노는 크리스티앙이 2주 안에 지게차를 몰게 될 거라고 알려줍니다.
In ein, 2 Wochen bist du
일이 끝나고 마트가 닫자 모두 집으로 향하는 사람들. 모두 각자의 보금자리로 돌아갑니다. 혼자서 버스를 타고 고독하게 돌아가는 크리스티앙. 그는 그날 밤 짱녀의 머리끈을 보며 밤을 지셉니다. 다음날 아침 유통기한이 지난 물건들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일을 하게 되는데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말하며 소세지를 집어먹는 언행불일치 상사.
Gute Wurst.
그리고 그날 점심 혼자 자판기 커피를 즐기는 크리스티앙에게 나타난 옆칸의 그녀.
Schon wieder beim Kaffee? Na, willst du mich nicht einladen?
꽤나 적극적으로 나오는데 당황한 크리스티앙은 그녀를 멀뚱멀뚱 쳐다보기만 합니다.
Na, hast du dich eingelebt bei uns? <laughs> Du bist ja eine richtige Tratschtasche, da kommt man überhaupt nicht zu Wort. Ja, auch Bruno ist ein guter.
Ja.
원래 평상시에도 말이 없었지만 오늘은 더 없어진 크리스티앙. 코에 묻은 커피를 닦아주는 그녀의 이름은 마리온. 문신에 대해 묻자 친구가 해줬다며 구라를 치고
Haben mir einen Freund gemacht.
Du hast Angst vor mir, Frischling.
Ich heiße Christian.
그렇게 크리스티앙은 그녀와의 어색한 첫 대면을 하게 됩니다.
Christian, danke.
어느덧 마트에 취직한 지 시간이 꽤 흐르고 드디어 지게차를 몰게 되는 크리스티앙.
So. Hier, einmal rum. Ein Fuß auf den Totschalter, sonst passiert gar nichts. Der andere ist das Gas. Und dann schön lang.
처음부터 상사를 칠 뻔하고 진열대를 무너뜨릴 뻔했지만
Ach du Scheiße. Mach dich locker, nicht so steif. Nochmal.
간신히 조종에 성공한 크리스티앙.
Na also. Immer weiter.
Mache nichts kaputt.
처음엔 서툴렀지만 결국 간지나게 지게차를 모는 드라이버 크리스티앙. 주차까지 완벽하게 해냅니다. 다음날 아침 재고 정리를 하다가 남몰래 무언가를 훔치는데 그렇게 마리온을 몰래 찾아온 크리스티앙.
Wieso?
Augen zu.
Aber nicht fummeln.
눈을 감으라고 하고 귀여운 초콜릿에 초까지 꽂아 그녀의 손에 놓아주는데
Mensch, Frischling, gehst ja ganz Bruno.
깜짝 생일 케이크에 예상치 못한 감동을 받고만 마리온.
Auf jeden Fall Bruno.
자르는 것마저 귀여운 전직 조폭의 솜씨. 그 둘은 그렇게 유통기한이 지난 초콜릿을 아주 맛나게 먹습니다.
Oder den du her hast. Du bist mir einer. Frischling.
분위기가 한참 뜨겁던 그때 누군가 크리스티앙을 호출하는데 그것은 바로 옆칸 선배 할머니. 그리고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는데
Die Süßwaren Marion findest du wohl ganz süß, nicht wahr? Die Kleine mag dich wirklich sehr.
그것은 바로 마리온도 그를 좋아하지만 그녀는 이미 임자가 있는 몸이라는 사실이었죠. 충격에 빠지고만 금사빠 크리스티앙. 자기가 짝사랑하던 마리온이 유부녀였다는 소식에 일에 손이 잡히질 않습니다.
Lenken. Ist zu früh. Du bist schon wieder zu früh. Stopp. Und nochmal zurück.
사실 혼자서 고독하게 살아가던 크리스티앙이 마트에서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짝사랑 마리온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Jetzt reicht's. Komm raus. Mach dir nichts draus. Ist meine ganze Palette runtergerauscht. Los ist.
그리고 브루노도 크리스티앙이 마리온을 짝사랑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죠.
Du stapelst wie ein Irrer, weil es nicht erwischt hat. Hab ich mir ausgesucht.
브루노는 그녀의 현재 남편이 인간 쓰레기라며 정말 잘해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말을 남기는데
Tut der Meier die Liebes Müssen wir wieder.
Moment, muss keiner sehen, dass wir zusammen 15 machen.
그렇게 시무룩하게 일하던 어느 날, 이전에 조폭 생활을 함께했던 친구들까지 만나게 됩니다.
Will ich. Wird eine super Beziehung, Digga. Wie sieht's aus?
Bist du bei?
Ja? Machst du mit? Bist du da? Mich nicht mehr an, hä? Hast du meine Nummer verloren? Hm?
이제는 별로 반갑지 않은지 친구들을 무시하는데 친구들은 어울리지 않는 바른생활 사나이가 되어가는 크리스티앙을 협박합니다.
Los. Oh. Ey, aufwischen Gang 6.
이 영화는 사실 아름답기만 한 로맨스 영화가 아닙니다. 전직 조폭 크리스티앙, 상사 브루노, 그리고 짝사랑녀 마리온을 통해서 틀에 박힌 듯 지긋지긋한 직장 생활은 물론이고 그들의 고독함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현실적인 영화입니다. 영화는 요즘 사람들의 하루살이 인생을 칸마다 높은 진열대가 놓여있는 대형 마트라는 공간에서 잘 풀어내고 있습니다. 배우들의 연기뿐만 아니라 영화의 사운드나 비주얼 또한 많은 뜻을 담고 있어서 보고 듣는 재미가 아주 쏠쏠했습니다.
Wir naschten. Rücksicht.
Wenn du von der Arbeit kommst, kannst du gleich schlafen? Ich auch nicht.
이런 류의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War's heute bei dir?
크리스티앙, 브루노, 그리고 마리온 이 세 명의 이야기가 모두 세세하게 펼쳐지지는 않지만 그들의 말과 행동, 사운드, 그리고 공간을 통해서 인간의 고독을 보여주고 그에 대한 위로도 동시에 주었던 영화 인 디 아일을 추천드리며 이번 영화 소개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Na, kommst klar, Frischling?
Arbeiten, um kein Frischling mehr zu sein.
<laughs> Na, was ist? Kommst mit? Komm schon.